오늘 제가 소개드릴 차량은 더뉴 그랜드 스타렉스 5벤입니다. 판매 가격은 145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최초 등록은 일 2019년 11월 달 최초 등록되 있고요. 주행거리 15만 6천 k m 주행했습니다. 차량 외관은 은색 색상입니다. 은색 색상이고, 뒤에 저렇게 쪽유리 나와 있고요. 뒷좌석, 유리벤으로 되어 있습니다. 적재함은 외관 상태, 지금 깨끗하게 전시가 되어 있고, 앞좌석 시트. 이어 시트도 깨끗합니다. 대시보드 보시면은, 자, 이렇게 내비게이션 상단에 매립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 블루투스 되고, 주행거리 15만 6천 키로 주행했습니다. 양쪽 열선 시트 있고요. 운전석 통풍 시트, 양쪽 통풍 시트 다 됩니다. 그 다음 미스전는 오토 차량이고요. 전자식 사이드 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열선이 있고요. 미끄럼 방지 기능, 내비게이션, 하이패스는 미러 블랙박스 달려 있고, 후방 카메라, 뒤에 적재함은 자, 이렇게 바닥에 알루미늄으로 깔아놨습니다. 제 템도 깨끗합니다. 엔진 상태 깨끗하고 타이어 일 상태 양호하고요. 성능 점검표 보시면은 19년 11월달 최초 등록에 주행거리 15만 6천 킬로 주행했고요. 침수, 하재 렌트 영업이라 없고 사고 보시면은 어디 교환 하나 없는 무사고 차량으로 나와 있습니다. 세부 상태 보시면은 언동기, 변속기 양호하고 오일팬에 약간의 미세 누이 보이고요. 냉각수 동력변속기, 동력전달량치, 조향량치, 제동량치, 양치, 정기장치는 다양한 차량입니다. 더뉴 그랜드스타렉스 오벤입니다. 판매가 1 4 5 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 드린 차량은 수원중고차 매매단지 오셔서 직접 실물 확인하시고 시승도 해보시고 구매 가능하고요 할부하실거면 할부도 가능하시고 혹시나 타시던 차 매도시 최고가로 매입해 드리고 있습니다. 본 영상 보시고 관심 있는 분들은 구독이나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은 계속해서 새로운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저희 브라드 TV가 직접 운영하는 직영 AS 센터입니다. 우리 고객님께서 차량을 최종적으로 선택을 해주시면 이쪽으로 차를 가져와가지고 어 지금 뭐 차가 지금 정비를 하고 있는 차들인데 엔진룸, 엔진룸을 열어서. 엔진 넣는 상태도 이렇게 정, 최종적으로 점검을 해드리고요. 차를 또 이렇게 차량을 리프트 띄어가지고 하체라든가 부식이라든가 하체에 들어가는 그런 포어품 같은 거 그런 것도 최종을, 최종적으로 점검을 해서 여기서 이제 아무 이상이 없을 때 우리 고객님들한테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브라더 TV는 우리 고객님들에게 최선을 다해서 판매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지역 센터까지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저희 믿고 차량을 구매하시면 최선을 다해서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